샬롬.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으로 오늘도 힘차게 전진하길 소원하는 교회 공동체 앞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자격에 합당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아멘. 천팔백 년대 일본을 대표하는 작가 후쿠사이에 얽힌 일화입니다. 만화를 처음 그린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어느 날 후쿠사이에게 한 친구가 찾아와 수탉을 그려달라고 부탁합니다. 후쿠사이는 일주일 뒤에 다시 오라고 말합니다. 일주일 후에 다시 찾아갔더니 이번에는 이 주일 후에 오라고 합니다. 이 주일 후에 찾아갔더니 두 달 후에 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것이 삼 년이 지나게 됩니다. 삼 년이 되는 날 친구를 찾아갔을 때 또 미루려고 하자 어이가 없어진 친구는 버럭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친구의 화난 모습에 후쿠사이는 말없이 종이와 붓을 가져와 일순간에 수탉을 그렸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완벽하게 그려진 수탉이었습니다. 그림은 좋았지만 친구는 울화가 치민 나머지 이렇게 잘 그릴 수 있는 것을 왜 삼 년이나 기다리게 해? 하며 따지게 됩니다. 그때 후쿠사이는 말없이 친구를 화실로 데려갔는데 그곳에는 후쿠사이가 삼 년 동안 습작한 수탉 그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예술가로 살아가려는 사람은 예술적인 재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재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술은 끊임없이 훈련하고 노력할 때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은 구원은 침례를 받고 교인이 됐다고 해서 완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있다고 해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려면 경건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더욱이 온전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일 역시 교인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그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경건의 연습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건강한 교회 공동체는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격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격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믿음으로 전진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십자가에서 값없이 주신 그 구원으로 만족한다면 웅덩이에 고인 물이 썩듯이 우리 믿음도 본질을 잃고 썩어 냄새가 날 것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자신을 비워 십자가에 못 박는다면 아름답고 풍성한 교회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진정한 목표, 하나님을 닮아가는 목표를 세우고 믿음으로 경주를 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 구원을 이뤄가는 자, 완성된 자가 아니라 완성을 이뤄가는 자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산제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선한 경주를 하며 자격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자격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교회 공동체 속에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기도합니다. 생명의 주님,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격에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의 자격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사 온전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